안녕하세요. 혹시 성기능 저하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나이가 들거나 생활습관 때문에 성기능이 약해질 수 있지만 충분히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원인, 예방 방법, 해결책까지 짧고 강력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성기능 장애는 성적 반응이 원활하지 않거나 만족스러운 성생활이 어려운 상태를 의미합니다. 남성은 발기부전, 조루, 성욕 감퇴, 여성은 성욕 저하, 질건조증, 오르가즘 장애가 주요 증상입니다. 성기능 장애의 원인으로는 먼저 고혈압, 당뇨 등 혈류 저하로 성기능이 저하될 수 있고요. 남성의 경우 테스토스테론이 감소하고 여성의 경우 에스트로겐이 변화하는 호르몬 불균형으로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신경 문제, 심리적 요인, 약물 부작용 등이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방으로는 유산소와 근력 운동으로 혈류 개선을 시키는 방법이 가장 좋고요. 식단을 개선하고 생활습관과 스트레스 관리를 적절하게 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파트너와 성적 고민을 공유하고 대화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해결 방법은 뭘까요? 자연적 개선이 가장 좋은데요. 스킨십과 M으로 감각을 되살리는 것이 가장 좋고요. 케겔 운동, 호르몬 치료, 심리치료 등을 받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의학적 치료로는요, 발기부전 치료제, 혈관 치료 등 방법이 있습니다. 성기능 장애는 충분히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건강한 삶을 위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